만 가지 생각, 천 개의 목소리 여의도 지니큐입니다. 이번 분석의 주제는 엘엑스홀딩스, 이, 사분기 급등세에 이어진 조정 국면, 다음은 어디로? 입니다. 전반적인 내용은 단기 급등과 조정 압력, 향후 매수 시점 포착으로 요약됩니다.
엘엑스홀딩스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후 급등 흐름을 보이며 약 두 달간 육천구백 원에서 만 원대까지 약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강세장을 연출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초 오천구백오십 원까지 하락했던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초 구천구백오십 원까지 오르며 전고점을 회복하였습니다. 그러나 칠월 이후에는 구천 원 아래로 밀리며 매수세 유입이 둔화되는 모습입니다.
기회 요인으로는 첫째, 오월부터 칠월까지 급등 모멘텀 형성이 확인되었고, 둘째, 구천 원 선 심리적 지지선이 형성 중입니다. 셋째, 과거 육천오백 원에서 칠천이백 원 구간에서 대량 매물 해소가 이미 일어난 것으로 분석됩니다. 기술적으로도 팔천오백 원 전후는 중장기 눌림목 가능 구간으로 재매수 타이밍 포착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.
리스크 요인은 상승 피로감 속 추가 조정 가능성이 우선적으로 거론됩니다. 특히 단기 상승폭이 과도했던 만큼 이익 실현 매물과 외부 리스크 요인에 대한 노출도 커진 상태입니다. 또한 구천 원이 이탈될 경우 전고점 돌파의 신뢰도 약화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
따라서 단기 투자자는 추가 매수보단 현 포지션 유지를 권고하며 구천 원 이탈 시 추가 하락 리스크에 대비해야 합니다. 중장기 투자자는 팔천오백 원 이하 구간에서 분할 매수 기회를 고려할 수 있으며 이후 발표될 실적 및 외부 변수에 대한 모니터링이 중요합니다. 결론적으로 현재 구간은 단기 급등 이후의 숨고르기 국면입니다. 구천 원 지지선 방어 여부가 추가 상승의 전제 조건이 될 전망입니다. 하방 지지선은 팔천오백 원이며 이탈 시 단기 리스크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. 매수 관점보다는 관망 및 비중 조절이 우선인 구간입니다. 모멘텀 회복 시 재진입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아임차트와 에이아이 데이터맵 기반의 여의도 지니큐였습니다. 본 나레이션은 황큐가 감수하였습니다. 본 서비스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참고용 자료로서 분석된 수치와 해석은 보장되지 않습니다. 투자 판단과 결과의 책임은 본인 각자에게 귀속됩니다.